아, 이제 잘 시간이네. 아우, 너무. 응? 안 돼. 한숨 자고 또 놀자. 아우, 잘 자, 또몽.
<laughs>
시간이 빨리 지나가네. 다시 자자.
자, 이번엔 5시. 자, 종소리도 5번.
조금밖에 못 잔 것 같은데. 5시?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지? 아니, 아직 조금 더 자야 해.
<laughs> 그래, 일어나. 7시야, 제똥.
7시? 난 한숨도 못 잔 것 같은데 벌써? 알았어. 일어날게. 세수하고.
<laughs> 자, 그럼 이번엔 12시다. 뭐야, 왜 이렇게 뻑뻑해? 됐다. 이제 종이 12번 울릴 거다. <laughs> 에? 뭐야, 왜 이래? 지똥. 이거. 아이고, 아이고.
뭐야, 무슨 일이야? 이게 다 뭐야? 어쩐지 시간이 빨리 간다 했더니. 어? 아, 거봐, 아직 밤이네. 시계가 고장난 거였어. <laughs> 아, 그렇다면 새 시계가 필요하겠는걸? 아, 그래, 거기 있을 거야. <laughs> 그래, 여기 있어. <laughs> 어? 이 시계도 고장난 거면 어쩌냐고? 직접 확인해 볼까? <laughs> 슈! 야호! 또보 또보 또보, 네가 좋아. 너는 나의 가장 좋은 친구. 사랑해. 또보 사랑해. <laughs> 또보 기분 최고. <laughs>